오늘은 요즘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대표 사운드 바죠크9 3 0 d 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인기 제품인데 할인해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겁니다. 지금 무려 47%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제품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는 139만 9천 원입니다. 여기에 쿠팡 할인을 무려 66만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와우 회원은 천 원의 쿠폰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서 총 73만 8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139만 9천 원의 제품을 73만 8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찬스. 남들보다 66만 천 원이나 싸게 살수 있다니 이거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할인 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누구보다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사운드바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스피커 채널입니다. 스피커 채널은 사운드바의 핵심 기능 중 하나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운드바는 2.1 또는 5.1과 같은 채널수로 표시됩니다. 채널수가 많을수록 소리의 방향성과 품질이 향상되는데요. 예를 들어 5.1 채널은 더 많은 스피커를 사용하여 공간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하므로 영화나 음악을 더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출력입니다. 출력은 사운드바에서 발생하는 소리의 볼륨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높은 출력은 큰 볼륨을 의미하지만 반드시 높은 음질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출력과 음질 사이의 균형을 고려하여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높은 출력이 오히려 음질을 해치는 경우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신호 대 잡음비입니다. 신호 대 잡음비는 사운드바가 얼마나 깨끗한 사운드를 제공하는지를 나타내는 중요한 수치입니다. SNR 수치가 높을수록 잡음이 적고 순수한 오디오 신호를 더잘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1 0 0 d b 이상의 수치를 가진 사운드바는 우수한 음질을 자랑합니다. 따라서 이 수치를 체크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부가 기능입니다. 사운드바의 다양한 부가 기능도 고려해야 할 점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음향 모두 블루투스 연결 음성 인식 기능 등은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즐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할인을 하는 크유구상 공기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크유구상 공기는 돌비애트 모스와 DTSX를 지원하여 입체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또한 9.1 사채널 시스템은 다양한 방향에서 소리를 전달하여 생생한 서라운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영화나 게임을 할때 더욱 현실감 넘치는 사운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내장된 무선 서브오퍼는 깊고 강력한 저음을 제공하여 음악 감상이나 영화 시청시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q 구3 공기는 삼성 TV와 함께 사용할 경우 TV 스피커와 사운드바가 동시에 작동하여 더 넓은 사운드 스테이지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더욱 향상된 오디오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스마일딩스 앱을 통해 사운드바를 간편하게 설정하고 제어할 수 있어 사용자 편의성이 높습니다. 블루투스 및 와이파이 무선 연결 연결 옵션이 풍부해 다양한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공간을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이처럼 크유구상 공기는 뛰어난 음질과 다양한 기능을 통해 여러분들께 고품질 오디오 경험을 제공하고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적합한 완벽한 사운드바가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운드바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크유구상 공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사운드바를 역대급 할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